안녕하세요. 나홀로 주식투자 홀로주식입니다. 오늘 다뤄볼 주제는 삼성전자 주식 지금 천만 원 사면 배당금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 입니다. 일단 배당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은행에 예금이나 적금을 할 경우 기간에 따라 이자가 지급됩니다. 주식 배당금은 기업이 영업활동을 통해 얻는 수익을 주식을 소유한 주주에게 일정 부분 주는 것을 말합니다. 은행 예금, 적금과의 차이는 은행 예금, 적금 같은 경우 기준 금리에 따라 이자를 받습니다. 고성장 국가일 경우 이자로 오 퍼센트 이상 주는 곳도 있지만 우리나라 같이 저성장으로 접어드는 국가일 수, 경우 장기적으로 일에서 삼 퍼센트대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예금이나 적금을 하면 큰 수익을 기대하기는 힘든 거죠. 하지만 배당 같은 경우 내가 투자한 기업이 돈을 지속해서 점점 더 많이 번다면 배당금도 올라가게 되고 그에 따라 수익률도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좋은 기업과 장기 동행을 통하여 기업의 성과를 나눌 수 있는 주식 투자를 반드시 해야 하는 겁니다. 자, 본론으로 돌아와서 삼성전자 주식에 지금 천만 원을 투자한다면 배당으로 얼마를 받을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보시고 있는 이 표는 삼성전자와 삼성전자 우선주 주당 현금 배금을 나타낸 표입니다. 전정기인 제오십이 기를 보시면 이천이십 년도고요. 이 당시 배당금은 삼성전자가 이천구백구십사 원, 삼성전자 우선주가 이천구백구십오 원입니다. 이천이십 년도에는 특별 배당이라고 해서 배당금이 추가로 더 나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약 삼천 원가량의 배당금을 받았었습니다. 오십삼 기는 이천이십일 년이고요. 배당금은 우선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천사백사십사 원, 우선주는 천사백사십오 원을 받았습니다. 오십사 기 이천이십이 년 작년이죠. 삼성전자는 천사백사십사 원, 우선주는 천사백사십오 원을 받았습니다. 그럼 이천이십삼 년 올해의 배당금은 얼마일까요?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주주환원 정책입니다. 여기서 정규 배당을 보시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연간 약 구 점 팔조 원의 현금 배당을 지급 예정이라고 공시된 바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십일 년, 이십이 년과 같이 삼성전자는 천사백사십사 원, 우선주는 천사백사십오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주가가 최근 칠만 원을 돌파했습니다. 현재 가격 칠만 천오백 원 대비 배당 수익률을 구하면 천사백사십사 원 나누기 칠백십오 해서 이 퍼센트가 나옵니다. 우선주 같은 경우에는 이 점 사이 퍼센트가 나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죠. 똑같은 돈을 투자했다고 한다면 우선주가 삼성전자보다 이십 퍼센트 정도 더 많은 배당 수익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분들이 매수하시기엔 삼성전자 우선주가 배당면에서 삼성전자 보통주보다 좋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다면 삼성전자 우선주를 추천해 드립니다. 그럼 현재 가격에 천만 원을 투자했다고 하면 삼성전자는 연에 약 이십만 원, 우선주는 약 이십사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걸 말하려고 영상을 찍는 게 아니겠죠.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하겠습니다. 기업에 투자하는 이유가 기업이 돈을 더 많이 벌면 배당금 또한 올라가게 되고 그럼 수익률도 올라간다라고 했습니다. 삼성전자의 지난 십 년간 배당금 증가 추이입니다. 이천십 년부터 이천이십이 년까지 이익과 주당 배당금이 얼마였는지 정리를 해보았습니다. 이천십 년에 주당 배당금이 이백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이 년 천사백사십사 원으로 약 일곱 배가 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이익도 함께 늘었죠. 이천십 년도에는 이익이 십칠조였는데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삼십사조, 한창 잘 벌 때에는 육십조까지 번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익의 증가폭보다 배당금의 증가폭이 훨씬 크네요. 배당이 상승하는 동안 주가를 한번 보시면 배당이 증가하는 만큼 주가도 꾸준히 상승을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 같은 경우에 주가가 만 오천 원 정도였죠. 그런데 이천이십일 년 일월 달 최고점 구만 육천팔백 원까지 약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상승을 했었습니다. 물론 지금은 만 오천 원 대비해서 네다섯 배 정도 상승을 한 상황이지만 배당의 증가와 주가가 연관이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물론 삼성전자와 같이 지속해서 돈을 잘 버는 회사일 경우에 말이죠. 이천이십삼 년 올해 삼성전자가 특별 배당을 해야 하는 시기인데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이 년 그리고 올해까지 삼성전자의 잉여 현금 흐름을 보면 추가 배당을 할 이력은 없어 보이네요. 다만 이천이십삼 년 말쯤에 이천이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육 년까지의 배당 성향을 발표할 텐데 그때 배당이 조금은 증가하지 않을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전달드리고 싶은 내용은 지금은 천만 원을 투자해서 연 이 퍼센트 이십만 원의 배당금을 수령하겠지만 삼성전자가 앞으로 돈을 더 많이 벌어서 십 년 뒤에 배당이 다섯 배, 여섯 배로 증가한다면 배당으로만 연 십에서 십이 퍼센트 백만 원에서 백이십만 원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배당이 증가하면 주가도 자연스럽게 상승을 하기 때문에 투자금 천만 원은 몇 배로 불어 있을 겁니다. 예금 적금의 경우 장기적으로 볼 때 이율이 오르기는 힘들죠. 이것이 바로 주식 투자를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여러분들도 꾸준히 투자하셔서 삼성전자의 성과를 공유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